예전에 진짜 파이크 혐오도 심했는데. 잠깐만, 그 승률 맞나? 힘든 bottom 라인전이 예상되긴 하는데 난 카이사 잡으면 안 진다는 마인드로 할게요.
뭐 승률이 중요한가요? 인게임이 중요하지 뭘 캐로는 논리지.
그것도 맞죠. 이거 승률이 높다고 와 우리 팀 승률 개 좋은데 하는 애가 막 못할 수도 있고 이런 애가 잘할 수도 있는 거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연이 너무 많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가고 있으면 핑 찍고 죽으면 어떡해. 아이 너무 마오카이가 무슨 다 잡냐? 응? 헤헤. 히후. 아 나이스 피들스틱님 좋았어요. 달다. 이럴 때 살짝 고민되긴 하거든. 뭔가 절정화살 내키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톱날단검이랑 뭐 포션 핑화가 조금 더 땡기긴 하는데 그래도 딱 1300원 나오니까 이것도 살게요. 대포 먹을 수 있나? 대포만 먹으면 진짜
내가 살아남은 데는
퍽! <laughs> 파이크 친구 그래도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아까 전적을 보고 기대치가 굉장히 낮아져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네.
난 사라지고 어떤 여기에 왔다.
나이스. 아, 좀 슬프긴 한데 잡긴 해. 잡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친구 야무져. 응? 야, 아니, 아까 그 우리 팀에, 뭐야. 얘 점멸도 없잖아. 나이스. 역시 승률이 전부는 아니네요. 야무지네, 이 친구.
괜찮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나이스! 이거까지. 야무져. 레네토네? 근데 못 참지, 이거. 아, 이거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괜찮아. Cleanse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못 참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어허, top, 나르! 버스 탈 줄 몰라? 어허. 이거는 곡괭이 사야 돼서 핑와 쓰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진화하고.
오래 살아남는
나르 숨만 쉬어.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파이크가 또 이거를 top까지 풀어주네. 나이스. 막타, 이 자식아. 아우, 정글 서폿이 너무 잘해준다. 이게 게임이 정글 서폿이 잘하면 초반이 편해. 이거 캐리가 나오긴 했어, 제대로. 아, 빗나갔어. 제발, 제발! 내가 먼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아, 어시도 못 먹고, 아씨. 아, 근데 top mid 이거 CS 어떡하냐? 죽었네, 또. 이거 피들 궁이 잘 들어가면 이기고 그거 아니면 지겠는데? 뭐야? <laughs> 아, 저게 나와줘서 딱 죽은 거 개웃기네. 파이크 그래 왜 나와줘갖고 바로 죽네. 오케이. 정글님, 죄송한데 제가 레드 좀 먹겠습니다. 정글님 잘하고 계신 건 아는데 제가 먹는 게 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먹으려고 했는데 누가 먹었네요.
스스로 먹이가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먹는 게 나아요. 제가 먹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킬 따주면 돼. 진짜 이건 팩트. 내가 정글이어도 우리 팀 카이사가 803이었다? 그럼 줬어. 진짜 이건 팩트. 야, 근데 파이크야, 그거 진짜 멋지고 좋게 했는데 그 140원 주는 거한테 이플궁 박는 거 맞나? 아, 멋은 있었어. 진짜 멋있게 했는데 저 친구가 140원밖에 안 주는 게 문제긴 한데 나 약간 무섭긴 해. 이거 약간 이거 맞으면 마오카이 궁이랑
우주에게는
이러면 또 괜찮지. 나 돈이 너무 많긴 해.
난
나 돈이 너무 많아갖고 좀 애매해. 집 한번 갔다 오면 안 되나? 나 돈이 너무 많아. 어? 끝을 모르네 우리 팀들.
아씨, 이럴 줄 이럴 같더라. 돈 너무 많아. 그냥 백핑 200번 찍을걸. 아씨. 뭐지? 그 민트초코 같은 거 먹으니까 게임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닐까 싶어 나는. 어? 보여줘. 2! 궁 2! 아이씨, 뭐야, 한 방이네? 보여주나? 까비. 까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여기서 깔끔하게 욕 먹고 집 가자 그냥. 뭐야. 나이스. 아, 아이씨!
이 피부는 나와 함께
뭔가 기분 나쁘네. 잠깐만. 어? 조만한 게 내 머리통 밟고 가네. 럼블이 7kill보다 더 세긴 해요. 제약골드 아까 제 거 1000골드 넘었고 좀 많이 먹어서 그 부분만 조금 생각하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와 함께
날라가 마라. 뭐야. 뭐야. 아니, 뭐 있을까봐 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집에 가버렸는데? 어제 내가 떠오르네. 나도 어제 저렇게 망했는데. 그거 뭐 나보고 날라가라고? 저기 나르야. 나르야! 어? 저기 이거 정글이랑 bottom이 이기고 있는 거지. 너가 그렇게 할 건 아니거든. CS 지금 20분에 87개 먹고는 신나갖고 박아대네 그냥. 아, 아깝다. 이거 맞췄으면 킬인데. 와, 잠깐만. 이거 못 잡아? 전멸 빠짐. 나이스! 파이크 형 미안해. 다시는 전적으로 판단하지 않을게. 근데 사실 근데 40% 되면 양반이긴 해요. 30% 40% 되면. 한입? 오케이, 한입. 이제 슬슬 상대가 게임을 포기할 때가 되었는데. 어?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응? 응? 우리 top mid 형들은 언제 정신 차릴래 진짜. 보이자! 퍼! 보이자! 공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왜 2차 타워가 없어? 죽진 않는데 왜 2차 타워가 없어? 인피 나오지 않나 이거? 나온다. 그 인피 사서 바로 용. 여기서 이거 팔고 초시계 나오면 초시계 사는데 안 나오니까 그냥 가고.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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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이거 이번엔 좀 잘했다. 화려했어. 뭐야? 하나 살았었어? 까비? 그래서 뭐가지? 항상 막템이 좀 애매해요. 뭔가 도미닉 가기도 애매하고 시미터도 있으면 나쁘지 않은데 꼭 중요한 것도 아니고. 오케이. 나보리. 피바라기? 피바라기가 가장 무난하긴 해요 사실. 근데 뭔가 다른 템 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10m 안 가면 cleanse 없을 좀 사리긴 해야 되거든요. <laughs> 야무져. 미쳤어? <laughs> 아니 저기요! 나 세상에 제일 센데 진짜. 아 근데 뭐 미포궁에 이젠 또 엄청난 타이밍. 나보리를 사고 싶은데? 끝내야겠지? 집 가두고 싶은데. 이래서 카이사 하는 거예요 진짜. 나 지금 카이사는 만능이에요 만능. 까비. 캐리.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